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한 분석을 해봤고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강맨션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이촌동 한강맨션은 한강변에 위치한 준공한 지 오십 년이 가까운 단지로서 어, 지난 칠십 년대 대표적인 중산층 아파트로 유명했죠. 또한 한국 최초로 모델하우스가 지어진 어, 그런 아파트로도 유명했고요. 또한 그 당시에는 부자들을 위해서 세웠다는 그런 비난도 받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강맨션처럼 호화 아파트에 사는 그런 사람들을 어, 맨션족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처럼 여러가지 이슈메이커가 된 한강맨션은 과연 어떤 아파트 단지인지 곧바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촌 한강맨션에 대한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 바로 여기가 이촌 한강맨션 위치가 되겠고요. 어, 이쪽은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 이촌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철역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한강을, 어, 영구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실까요? 어, 바로 여기가 한강맨션 입지가 되겠고요. 바로 옆에는 엘지 한강자이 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중경고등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익아파트, 그리고 또 옆에 왕궁아파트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첼리투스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촌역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앞에는 한강, 이 뒤편에는 녹지 공간이 풍부해서 환경적으로도 아주 쾌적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촌 한강맨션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 연월은 지난 칠십일 년 삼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오십 년 가까운 그런 구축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규모는 총 이십삼 개 동에 육백육십 세대입니다. 층수는 오 층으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평형은 이십칠 평에서 오십오 평까지 다섯 개 평형으로 다양하게 구성됐고요. 용적률은 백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대수는 이 점 이 대, 그리고 난방은 지역난방과 열병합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는 예전에 대한주택공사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한강맨션 재건축 관련한 이런 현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단지 규모를 보면 어, 현재는 이십삼 개 동에 육백육십 세대로 이렇게 이루어졌는데요. 재건축 계획에 보면 총 열다섯 개 동에 어, 천사백오십일 세대로 이렇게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여기에는 공공임대도 어, 백오십구 세대 포함된 그런 규모가 되겠습니다. 층수를 보면 현재는 오 층이지만은 어, 재건축 시에는 최고 삼십오 층까지 이렇게 올릴 예정에 있고요. 용적률을 보면 현재는 백일 퍼센트에서 어, 재건축 후에는 어, 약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어, 대지 지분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칠 평은 대지 지분이 이십삼 평, 그리고 삼십이 평은 이십팔 평, 삼십칠 평은 대지 지분이 삼십일 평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평은 사십사 평, 오십오 평은 사십칠 평에 이렇게 대지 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아파트 평수와 거의 맞먹는, 어, 그러니까 일 대 일 정도 되는 이런 대지 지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재건축에 있어서 사업성이 아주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건축 추진 단계를 한번 보실까요? 어, 지난 이천삼 년 십이월에 어, 조합설립 추진위가 승인을 받았고 이천십칠 년 유월에는 조합설립 인가가 났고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는 건축심의 통과를 했고 현재는 사업 시행인가 추진 중에 있는데, 어, 놀이터 문제가 걸림돌로 등장을 해서 재건축 추진이 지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강맨션은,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어, 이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강맨션에 대한 시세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거래가인데요. 최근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등록된, 어, 실거래 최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칠 평은 이십억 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어, 이 거래는 작년 유월 십오일 날 일 층에서 거래된 그런 내역이고요. 삼십이 평은 이십삼억 팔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거래는, 어, 작년 시월 일일 날 사 층에서 나온 그런 거래 실적이 되겠고요. 삼십칠 평은 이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어, 이 거래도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일 층에서 거래된 그런 실적이 되겠고요. 오십일 평은 삼십이억 원까지 거래가 됐네요. 어, 이 거래는 오월, 어, 작년 오월 십칠일 날 삼 층에서 이렇게 거래된 그런 내역이 되겠습니다. 오십오 평은 삼십삼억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거래도, 어, 작년 구월 이십삼일 날 사 층에서 거래된, 어, 그런 내역이 되겠습니다. 거래된 날짜를 보니까, 어, 매물이 아주 희귀하기로 유명한 그런 단지라서 그런지, 어, 금년에는 전혀 매매건이 나타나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어, 최근에 거래는 됐지만은 아직까지 실거래가 등록이 되지 않은, 어, 그런 거래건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호가를 한번 보실까요? 호가를 보시면은 이십칠 평은 이십삼억 삼천만 원 정도 내외로 이렇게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삼십이 평은 이십팔억 오천만 원에서 삼십억 내외로 호가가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평형에서는, 어, 매물이 잠긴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네요. 다음은 한강맨션 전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칠 평은 오억 원 내외, 삼십이 평은 오억 오천만 원 내외, 그리고 삼십칠 평은 육억 원 내외로, 어, 전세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일 평과 오십오 평은, 어, 전세 매물도 잠긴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한강맨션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해볼 단지들은 래미안 첼리투스, 왕궁맨션, 그리고 엘지 한강자이에 대해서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릴 가격은, 어, 실거래 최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강맨션을 보면 이십칠 평은 이십억 구천만 원, 삼십이 평은 이십삼억 팔천만 원, 그리고 오십일 평은 삼십이억 원까지 거래된 그런 모습입니다. 래미안 첼리투스는 오십 평형이 이십칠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이렇게 거래된 모습이고요. 어, 옆에 왕곡맨션은 삼십이 평이 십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엘지 한강자이는 이십칠 평이 십육억 이천만 원, 오십사 평은 이십사억 칠천만 원, 육십오 평은 삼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거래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아파트 단지별로 평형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 같은 평수로 비교하기에는 좀 곤란했다는 점, 이런 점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최근에 거래가 없어서 어, 실거래가 등록이 아주 오래된 경우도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현재 시세와는 큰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이런 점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강맨션 주변 단지들의 어, 준공 연월과 단지 규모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먼저 준공 연월을 보면 어, 한강맨션은 칠십일 년 삼월, 어, 첼리투스는 이천십오 년 칠월, 왕곡맨션은 칠십사 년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엘지 한강자이가 이천삼 년 사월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 중에서는 래미안 첼리투스가 가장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규모를 보면 한강맨션은 이십삼 개 동에 육백육십 세대, 첼리투스는 세 개 동에 사백육십 세대, 그리고 왕곡맨션은 다섯 개 동에 이백오십 세대, 마지막으로 엘지 한강자이가 총 열 개 동에 육백오십육 세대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단지 규모를 보면 대규모 세대는 없고요. 천 세대 이하로 이렇게 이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평형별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전용면적 팔십칠 점 오사 제곱미터의 기본형입니다. 침실 세 개와 화장실 한 개로 이렇게 이루어졌네요. 그리고 발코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백일 점 구오 제곱미터의 기본형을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침실 네 개와 화장실 한 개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거실이 시원하게 이렇게 잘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발코니도 양쪽으로 이렇게 잘 이루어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다음은 전용면적 백이십 점 오육 제곱미터의 기본형입니다. 침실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주방과 식당이 분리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발코니도 양쪽으로 잘 배치가 된 것 같고, 전체적으로 볼 때 옛날 아파트 치고는 공간 활용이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강맨션에 대한 장점과 경쟁력을 알아본 다음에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장점들을 알아보면 첫째로 재건축이 기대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지 지분이 워낙 넓다 보니까 재건축 사업성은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영구적으로 남향 한강 조망권을 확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한강 접근성이 아주 좋아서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 이촌역을 도보로 오 분 이내에 접근할 수 있는 역세권 이런 단지고요. 네 번째로는 광화문, 강남, 여의도 등 도심 업무지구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직주 근접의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대형 마트, 병원, 영화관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발달돼서 거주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섯 번째로는 용산 사구역 재개발이라든지 용산공원 개발 등 주변의 개발 호재가 풍부해서 현재보다도 미래 가치가 더 큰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 전 지역이 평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재건축 후에 총 열다섯 개 동 천사백오십일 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이렇게 재탄생한다는 것도 한강맨션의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이촌 한강맨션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강맨션은 준공한 지 오십 년 가까운 한강변에 위치한 그런 구축단지입니다. 하지만 환상적인 한강뷰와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서울의 도심지구 어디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 그리고 역세권 등 흠잡을 데 하나 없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재건축 추진 과정에 있는데 용적률 백일 퍼센트로 대지 지분도 상당하기 때문에 사업성이 아주 최상급 그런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가격도 어마무시할 정도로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매물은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잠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잘 진행되던 한강맨션 재건축에 어, 걸림돌이 하나 생기면서 재건축은 더 이상 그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단지 내에 위치한 어린이 놀이터 부지 때문인데요. 어, 그곳에 어떤 사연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부지는 어, 한강맨션을 최초로 분양받았던 칠백여 명에게 어, 공동명의로 등기가 돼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어린이 놀이터 부지를 어, 현재 각 소유자 명의로 찾아와야 사업 시행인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미 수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어, 사망한 사람도 있을 테고 증여, 이민 등으로 어, 최초 분양받은 사람들을 찾기가 어, 그렇게 힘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조합에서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적인 대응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참 안타까운 그런 마음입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아파트를 사게 되면은 놀이터라든지 거기에 수반되는 대지권도 당연히 소유자가 그 등기 권한을 가져야 하는데 무슨 법이 아파트 따로 놀이터 따로 돼 있는지 잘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런 문제들이 신속하게 해결돼서 멋진 아파트 단지로 재탄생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 하셔야죠. 서울 중심에서 남향으로 그리고 영구적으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흔치 않은 이런 입지의 아파트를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재건축 추진 시에는 대지 지분이 워낙 크다 보니까 거의 일 대일 분양이 가능한 사업성 최상급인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단기적으로 미세한 등락은 있겠지만 앞으로 미래가치가 훨씬 더 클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매수 대기자분들은 지금 진입하시는 것도 좋지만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수하기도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시장 상황과 코로나 사태 그리고 매물 출현 등을 잘 모니터링 하시면서 진입 시기를 노려보시는 게 바람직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이촌 한강맨션에 대한 분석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덕 명일동에 위치한 삼익그린 이 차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